저희 음원 소리 혹시 들리나요, 잘? 그래요? 저희한테 너무 작은데 지금.
최대 음원 소리 최대로 키워주세요.
네, 네, 노래가 안 들려요. 너무 작아서. 네. 자, 처음 동선 뭐죠? 아, 네.
자, 하나, 둘. 안녕하세요, 판도아쿠입니다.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? 지금 무슨 생각해? 무슨 생각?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판도아쿠의 하얀색 나태 유입니다. 하나, 둘 하면 무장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, 둘. 아, 제가 오늘 목이 좀 안 좋아서 죄송해요.
매일 나만 생각할 거지? 네, 판도아쿠의 보라색 오만 메나라고 합니다. 메나몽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, 둘.
화나게 하면 날려버린다. 판도아쿠의 빨간색 분노 이카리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이카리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.
야, 너 이렇다 저렇다 하지 말고 일로 와. 안녕하세요. 판도아쿠의 노란색 탐욕 이로타라고 합니다. 타짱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, 둘.
내 타미타미만 볼 거지? 네. 안녕하세요. 판도아쿠의 초록색 질투 내 타미타미입니다. 타미밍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, 둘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아이돌 연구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처음으로 신곡을 한 곡 해봤는데요. 방금 한 게 그 신곡인데 조금 많이 부족했지만 다음번에는 3배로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네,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, 그리고 오늘 끝나고 새벽에 프리즘홀에서 갱마가 있거든요. 그때도 신곡을 하나 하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더 잘하도록 저희가 비는 시간에 야외에서 유리창을 보고 맹연습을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늘 옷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춰서 사복을 입어봤는데 다들 어떠신가요?
네, 귀엽죠? 저희가 <laughs> 오늘 밤을 샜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들 그래도 괜찮아요? 오늘 네, 와, 짱이다. 네, 다음 노래 <laughs> 해서 다음 노래에서 일단 만회합시다. 일단. 네, 와,
신난다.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와주셔서 감사해요.
지금까지
판도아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